안녕하세요. 오도 이촌 전원생활 한스팜스토리입니다.
아, 어제까지 아, 비가 아주 심하게 왔습니다. 세차게 비가 왔는데 진짜 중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극과 극이네요. 폭염이 왔다가 이제 폭우가 왔다가 아주 농작물이 아주 큰 지금 수난을 겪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대추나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이 복조대추입니다. 겨울이죠. 겨울 전정하면서 제가 복조대추는 어떻게 전정을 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복조대추는 열매순을 남기고 어, 가지순은 제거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어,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는 어, 맨 끝에 있는 가지순을 자르지 말고 계속 수형을 유지해 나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오늘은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어, 실제 나무를 보면서 어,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 년생 대추나무입니다. 작년 일 년 동안에 순을 키워서 이렇게 컸고, 어, 그 다음에 올해 이렇게 두 번째로 가지가 이렇게 큰 거죠. 그래서 작년에 제가 이 끝을, 요 끝부분만 이렇게 남겨놓고 이렇게 가지를 쳐줬습니다. 어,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가지순 한 개만 남겨놓고, 어, 그 사이에 있는 열매순은 남겨놨죠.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가지순들은 다 잘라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열매순을 남겨놓은 곳에 지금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열매순은, 어, 가지 끝부분에서 나는 그 순이 지금 이렇게 대추가 열려 있죠. 이제, 어, 대추가 착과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대추가 열리고 있습니다. 근데, 어, 여기 가지의 끝부분에서 끝부 여기까지 작년에 제가 놔뒀었죠. 여기에서 가지순이 하나 나와서 이렇게 자라났습니다. 근데 제가 이 가지순을 키우기 위해서 더 좀 더 옆으로 키우기 위해서 이 부분에 있는 가지순을 남겨놓고, 그리고, 어, 가장 바깥쪽에 있는 가지를 하나를 남겨놓고 끝부분을 적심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한 두 마디 정도에서 바깥쪽 순을 남겨놓고 제가 위쪽 순을 적심을 해줬더니 그 두께가 거의 비슷하게 나갔죠. 그래서 이게 지금 맨 밑에 쪽 가지인데, 어, 이렇게 옆으로 쭉 퍼졌습니다. 어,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넓게, 밑에 부분은 넓게 이렇게 가지가 뻗어져 나갔고, 어, 이 오른쪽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넓게 뻗어 나갔죠. 그리고 위쪽도 마찬가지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위쪽 순 하나는 이렇게 높게, 어, 위로 이렇게 키웠습니다. 그런 다음에 가지 한 네 개 정도만 남겨놓고 위를 적심해 줬죠. 그랬더니 그, 어, 가지순의 가지가 이 차 가지가 나와서 이렇게 커졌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가운데 있는 가지를 남겨놓는 것은, 어, 이 밑에 부분 가지가 좀 빽빽하기 때문에 위쪽으로, 어, 여섯 개 방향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시 키운 겁니다. 이렇게 가지가 상당히 커졌죠. 그리고 그 가지순의 또 다른 열매, 열매순, 그러니까, 어, 이게 일 차, 일 차 가지순이죠. 그 다음에 이 차 가지순, 그 열매순에서 지금 이 차 열매가 맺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어, 이 부분까지 잘랐고, 여기에서 다시 가지순이 올라와서 그 바깥쪽으로 나가는 가지순을 남겨놓고 위에 적심을 해줬죠. 그랬더니 계속해서 그 한 가지만 옆으로 이렇게 퍼지면서 이렇게, 어, 대추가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대추가 열리면서 이렇게, 어, 그 무게 때문에 이렇게 축축 처질 겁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지가 옆으로 유인이 되면서 넓게 퍼지고, 그 사이에서 좀 복잡한 가지는 작년에 남겨놨던 가지 밑에 부분은 세 개는 제거를 하고, 요 윗부분에서 다시, 어, 세 개 정도를 방향을 맞춰 가지고 키우면은 이제는 수형이 완전히 잡힌 그런 대추나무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도 보시면은 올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순이 자라서 일 차 적심을 해줬고, 그 이 차 가지순이 옆으로 쭉 자라면서 그 열매순에서 이렇게 대추가 많이 열리고 있죠. 어, 복조대추는 이렇게 재배를 하는 게, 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수형을 키울 그런 필요가 없을 때는, 어, 열매순만 남겨놓고 다 잘라주면은 그 열매순이, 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커집니다. 커지면서 그 목질화가 되고 또 거기에서 이렇게, 어, 꽃이 피고 열매가 맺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어, 열매순을 남겨놓으니까 그 열매순에서, 어, 이렇게 대추가 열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 순지르기를 잘못해 가지고 열매순을 다 잘라버리고, 어, 가지순만 남겨놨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지를 한두 개만 남겨놓고 잘라주면은 거기에 이 차 그 열매순이 나오면서 이렇게 대추가 많이 열립니다. 여기 위쪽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아무래도, 어, 초기에 열매순을 남겨놓는 것보다는 약간 좀 빈약하겠죠. 자, 이곳은 사 년생 복조대추입니다. 이 사 년생 복조대추인데, 이 사 년생 복조대추를, 어, 사과대추인지 복조대추인지를 구분을 하고 전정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미처 인지를 하지 못하고, 어, 좌우측에 사과대추가 있어 가지고 사과대추인 줄 알고 사과대추와 똑같이 전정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여기 보시면은 열매순들이 거의 없죠. 열매순들을 다 따줬습니다. 그리고 가지순만 이렇게 남겨놓은 상태에서, 어, 복조대추를 사과대추처럼 키웠습니다. 일 년생, 이 년생 그 대추나무 같은 경우는 이곳에서 이렇게 열매순이 나와서 그 열매순에서 열매가 맺히고 있었죠. 그런데 제가 이 가지순을 남겨놓다 보니까, 어, 그 가지순을 계속 키울 수가 없었어요. 복조대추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가지순에 두세 마디를 남겨놓고 이렇게 적심을 해줬더니 그 옆에 이 차 열매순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 차 열매순이, 이것도 다 이 차 열매순이에요. 일 차 가지순이 나오는 것을 두세 마디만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줬더니 이 차 가지순이 이렇게 나옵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다시 꽃이 핍니다. 복조대추도, 어, 열매순에서만 순수하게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가지순이 올라온다면은 그 가지순을 한 두세 마디만 남겨놓고 잘라주면은 그 바로 밑부분에 있는 가지순을 키운다면은 이렇게 다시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힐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사과대추입니다. 사과대추는 두세 마디만 남겨놓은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어, 가지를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남겨놨습니다. 가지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남겨놨는데 그 이 차 가지에서 열매순이 나오고 그 열매순에서 지금 이렇게, 어, 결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과대추하고 복조대추 키우는 방법의 차이죠. 자, 오늘은 이 년생 대추나무의 그 성장 상태하고 지금 열매가 맺고 있는 상태, 그리고 사과대추, 복조대추 이렇게 어, 전정하는 방법에 따라서 어떻게 지금 차이가 있는지를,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처 방법을 한번 얘기를 해 보았습니다. 어, 이제는 어, 대추가 열리고 또 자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좀 추위도 주면서 어, 적절하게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스팜스토리였습니다.